안녕하세요 여러분, 주롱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많이 흐린데 제가 이렇게 흐린 날씨에도 갑자기 생각이 나서 이렇게 밤에 영상을 켜게 되었어요. 제가 내일 모레면 본식 드레스를 두 벌 입어보러 가거든요. 제가 선택한 드레스 샵에서 본식 드레스를 고른다고 하니까 왠지 좀 더 관리를 받아야 될 것 같아서 막 알아보다가 신부 관리로 제일 유명한 승모근 보톡스를 맞게 되었습니다. 사실 맞은 지는 한 달이 조금 더 지났는데 보톡스는 한두 달 있다가 효과가 나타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서 저는 미리 한 달 전에 맞고 왔어요. 제가 알아보니까 승모근 보톡스는 본식 한 달 전에 맞아도 괜찮을 정도로 좀 즉각적인 효과가 있기 때문에 보통 신부분들이 예식 전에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저는 예식 날까지는 아직 많이 남긴 했는데 그 전에 미리 좀 보톡스 효과를 알아보고자, 그리고 드레스 피팅을 할 때 좀 도움이 됐으면 해서 한 달 전에 이렇게 준비를 마쳤고요. 제가 느끼는 바를 조금 더 솔직하게 얘기를 하기 위해서 영상 안에서 병원명은 언급을 하지 않을 예정이고요. 따로 이메일이나 DM으로 주시면은 답변은 해드릴 수 있어요. 저는 저희 집 근처에 좀 유명한 프랜차이즈 병원이라고 해야 되나? 이름을 들으면 누구나 아실 만한 병원에서 보톡스를 맞았거든요. 되게 유명한 병원인데 제가 여기서 다른 시술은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어서 궁금하기도 하고 저랑 잘 맞을지 이런 걸 한번 보기 위해서 다녀왔는데요. 보톡스야 워낙에 많이들 하시는 거니까 저도 큰 기대 없이 부작용에 대한 큰 걱정 없이 다녀왔는데요. 저는 국산 보톡스를 맞았어요. 리즈톡스라는 보톡스를 여기 양쪽 어깨에 이렇게 맞았는데 일단 병원에 도착을 해서 탈의실에서 옷을 갈아입고 대기 순서가 되면은 저를 불러주셨습니다. 그래서 안쪽 시술실로 들어가면 양쪽 어깨에 아이스 롤러를 가져다 주세요. 그래서 그 롤러를 한참 동안 이렇게 하고 주사가 들어가도 통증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그렇게 얼얼한 상태를 만들어주고요. 시술 시간 같은 경우에는 정말 3분도 걸리지 않는 것 같아요. 오히려 대기 시간이 조금 길었고 시간은 한 3분 내외 정도 걸렸던 것 같은데 그만큼 정말 빨리 후다닥 해주셔서 병원 들어간 지 한 15분 안에 나온 것 같아요. 일단 보톡스 시술이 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근육이 과하게 움직이지 않도록 근육의 움직임을 조금 제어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요. 보편적으로 많이들 맞으시는 부위가 여기 양쪽 턱이랑 이마 보톡스도 많이들 맞으시고 예식 전날 승모근 보톡스도 맞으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한 2년 전쯤에 종아리 보톡스도 맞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너무 보기 싫게 흉한 근육들을 좀 라인을 정리해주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정말 특별한 날 관리하고 싶을 때 그리고 너무 신경을 쓰일 때 한 번씩 주기적으로 해주는 편이고요. 보톡스는 열에 약하기 때문에 하고 나서 사우나라든지 온찜질이라든지 이런 건 피해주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주의사항에 맞춰서 관리를 해줬고요. 한 어깨에 주사가 한 10방 정도 들어가요. 쉬지 않고 10방을 연달아서 쭉 놔주시는데 그냥 따끔한 정도고 미리 얼음찜질을 해뒀기 때문에 그렇게 아픔이 크진 않았어요. 웬만해서 피부과 관리 많이 받아보셨다 하는 분들은 정말 무난하게 받을 수 있는 시술 중에 하나고요. 그렇지만 제가 느끼기에 약간의 부작용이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다른 부위의 보톡스를 맞을 때는 느끼지 못했는데 이번에 승모근의 보톡스를 한 번 더 맞으면서 확실히 느껴졌던 게, 저는 주사를 맞고 나서 아직까지 약간 뻐근함이 있고요. 그리고 앉아서 일을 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너무 오래 앉아있거나 모니터를 몇 시간 동안 보는 경우에는 여기 어깨부터 등을 타고 이 피로한 게 금세 누적이 되더라고요. 근데 저는 지금 이미 한 달 정도 지났는데도 약간의 뻐근함이 느껴졌고요. 예전에 다리를 맞았을 때는 오히려 그런 느낌이 안 들었는데 아무래도 승모근이랑 등이랑 또 이어져 있고 워낙에 큰 근육이다 보니까 한번 맞고 나면 무거운 걸 들 때나 자세가 조금 좋지 않을 때 그렇게 큰 부담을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시간이 지나면 조금 괜찮아질 줄 알았는데 한 달이 좀 넘게 지난 시점에서도 쉽게 피로해지고 뭔가 계속 뻐근하고 그런 느낌이 있어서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이나 또 결혼 준비를 하고 계신 분들은 이런 점을 참고를 해서 맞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또 너무 과하게 마사지를 해도 안 좋다고 하니까 막 이렇게 손으로 꾹꾹 누르지는 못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목 스트레칭 정도만 해주고 이게 얼마나 지속될지는 현재 지켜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단점은 그렇게 효과가 큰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제가 엄청난 효과를 기대하고 맞은 건 아니지만 자세가 안 좋아서인지 또 너무 쉽게 피로해지고 하다 보니까 승모근에 계속 힘을 주고 있으면 안 되는데 긴장하고 있는 자세로 계속 오랫동안 일을 하다 보니 효과를 크게 본 것 같지 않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사진이랑 영상으로도 한번 남겨봤는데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정말 효과가 있는지 한번 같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현재 승모근 보톡스를 맞고 한 달 정도 지난 현재 승모근 상태는요. 그냥 이렇게 힘을 풀고 가만히 있을 때보다 약간 이렇게 힘을 주고 좀 억지로 일자 어깨를 만들면 그나마 좀 승모근이 더 없어 보이는 듯한 그런 느낌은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승모근 보톡스 맞는다고 해서 꼭 제니 어깨 같은 그런 직각 어깨를 가질 수 있는 건 아니라는 점 미리 알고서 병원을 방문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따라오는 부작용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것도 꼭 숙지를 하신 다음에 병원에 방문해서 상담을 받고 그리고 고민을 한 후에 시술을 받는 거를 권장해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예식하기 전에 한 번 더 승모근 보톡스를 맞을 의향이 있긴 있는데요. 그때는 이 병원이 아니라 다른 병원에서 한 번 더 맞아보고 싶다는 생각은 들었어요. 그래도 보톡스 맞았으니까 내일 모레 드레스 피팅하러 가서 또 얼마나 선이 예쁘게 나오는지, 조금 더 잡아야 할 라인이 있는지를 한 번 더 확인하고 재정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승모근 보톡스 후기가 궁금하셨던 분들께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저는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는 걸로 할게요.